안녕하세요. 효산입니다. 오늘이 29일이에요. 지금 한 11시 반쯤 됐고요. 뭐 저도 지금 고추씨가 좀 나찬이 좀 빠지죠. 근데 뭐 상태로 봐가지고는 요번 주에는 분봉이 안 나올 것 같아요. 내검을 한번 해봐야 되는데 귀찮아서 내가 뭐 꼭 지키고 있는데 구태여 뭐 언제 뭐 분봉 나올지 계산할 필요가 없어요. 저는 그냥 알아서 그냥 나와 있으면은 유인봉상도 요 1차 분봉은 요래 가깝게, 그리고 또 저 위에 또 멀리도 또 달아놓고 했으니까는 고추 씨 빠지는 거 보니까는 뭐 왕대 조성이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내검 한번 해봐야 되는데, 아휴, 귀찮아서 그냥 냅둡니다. 근데 저는 시간적 여유가 있으니까는 이렇게 분봉을 기다릴 수가 있지, 못 기다리시는 분은 내검을 하셔야 돼. 내검을 하셔가지고 왕대 뚜껑이 몇 개 덮였는지를 확인을 해야 언제 분봉 나온지 결정을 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오늘 또 좋은 또 저 카메라를 잡은 이유가, 좋은 이유가 또 하나 있어요. 그래서 내가 오늘 카메라를 잡았어요. 이게 뭐냐면은 내가 문의 전화가 가끔 들어오는 게, 나도 그 방법을 몇 번 사용을 했거든요. 이 벌통도 작년에 분봉을 안 받았어요. 그래서요. 여기 계량통이 있었는데 계량통에 있던 벌을 갖다가 여왕을 빼내 가지고 포살해 버리고 무왕군을 만들어 버린 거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대박을 놓고 소비를 봉판하고 소비하고 두 장을 대박 두 칸에다가 연결을 해가지고 소비거리를 해가지고 해놔놓고 벌을 다 털었어요. 그래가지고 바로 채밀군으로 바로 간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왜 내가 이걸 그 작업을 했냐면은, 저는 대박에서 채밀을 잘 안 하거든요. 근데 요거는 왜 그렇게 했냐면은, 요놈이 옛날 벌 성격을 많이 가지고 있어갖고 계량통에서 키울 수 없는 상황이라 소비하고 소비 사이를 너무 많이 붙여 떡을 만들어 놔가지고 관리를 못해. 근데 또 이 벌이 또 장점도 있어요. 단점도 있고. 그래가지고 지금 요거만 지금 제가 지금 한 통을 유별나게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통이라, 그래서 요거를 한번 원래 좀 개량을 좀 해가지고 좀 요 종을 좀 보존을 좀 해볼까 싶어 가지고 지금 요 한 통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1차 분봉 나오면은 요거는 개량통에 안치를 할 거예요. 그리고 요건 또 바로 또 채밀군으로 또 바로 갑니다. 아, 이 얘기를 하다가 진짜 저 오리지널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데 왜 자꾸 엉뚱한 데로 가?
일단 방송 하기 전에 구독 한번 좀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좋아요를 좀 많이 눌러줘요. 나도 몰랐었는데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면은 이 유튜브 영상에서 내 영상이 이제 메인으로 이제 좋아요가 많이 많으면은 메인으로 이제 영상이 많이 많이 떠. 그러면 이제 벌 키우는 사람들이 내 영상을 많이 찾아서 쉽게 찾아올 수 있는 그 지름길이 좋아요가 많아가지고 시청률이 높아지는 거예요. 뭐 구독자는 어차피 이제 겨우 한 52% 넘어갔어요. 그러니까 48%는 구독자가 아니고 52%는 구독자분이셔. 뭐 그건 뭐 중요한 게 아니고 기왕이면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은 다른 데가처럼 막 건치면 시간도 없이 그냥 삑삑 해서 그냥 막 연락 오고 막 이런 게 막 귀찮잖아요. 저는 그러진 않아요. 필요한 영상만 딱딱 내보내기 때문에 보실 것들이 많아. 뭐 그건 그렇고, 지금 문의 전화가 와가지고 지금 내가 지금 영상을 하나를 찍는데 뭐 어떤 영상이냐면은 나는 분봉을 받기 싫다 이거야. 바로 채밀군으로 바로 가고 싶대. 아주 좋은 생각이에요. 근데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더라고. 근데 알고 보면 아무것도 아닌데 굉장히 쉬워요. 쉬운데 몰라서 그러는 거지. 이것도 지금 분봉일이 생겼잖아요. 분봉 안 나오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여기 여왕을 잡아내버리고 왕대 생기잖아요. 왕대 생겨가지고 왕대 뚜껑이 덮이는 걸 보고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여왕을 잡아내버려. 근데 여왕을 잡아내는 방법이 몰라가지고 여왕을 못 잡아내잖아요. 저기서 여왕을 어떻게 잡아낼 거예요? 근데 몰라서 그렇지 알고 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근데 굉장히 편해. 저 위에 상단 뚜껑을 열고, 예? 뚜껑을 열고 벌을 밑으로 내려 몰아요. 툭툭툭툭 치고 한 10분에서 15분 동안 툭툭 치고 입으로 후후 불어가지고 술술술 내리면은 벌이 이 밑으로 이렇게 확 뭉쳐. 그때 벌통을 들어가지고 이 앞에다가 보재기나 뭐 이런 거, 그러니까 대신 이 수평하고 이 대충 맞춰야 되겠죠. 예. 여기다가 뭐 상자를 갖다 깔든지 뭐 이래 가지고 여기 출구하고 수평을 뭐 비스듬하게라든지 뭐 이렇게 좀 대충 맞춰 놔놓고 벌을 몰아내리는 걸 갖다가 여기다 갖다 봉구를 갖다가 툭 치면은 그냥 이렇게 툭 치면은 봉구가 툭 떨어질 거 아니에요. 벌집은 그냥 있고 봉구가 이게 막 이만하게 가지고 벌이 막 툭 떨어지면은 그냥 벌통 그냥 그대로 놓아놓고 앉아서 소문 딱 소문 조절기 요 3.69 요거 있잖아요. 요거 3.69 두 개만 딱 해가지고 들어갈 수 있게끔 닫아 놓고 앉아서 기다리고 있어요.
기다리고 있으면 벌들이 전부 다 기어 들어갈 거 아니에요. 자기 집으로. 아이 뭘 그냥 도망 안 간다니까요. 그 사람들이 그걸 몰라서 그래. 벌 습성을 몰라가지고. 벌은 여기 자기 새끼하고 먹이하고 전부 여기 다 있는데 어디로 지가 어디로 가. 분봉 날 때가 아닌데 절대로 도망 안 가요. 걱정하지 말고 한번 해보세요. 해보시면은. 근데 이거를 해본 사람이 거의 없어. 벌을 10년을 키웠던 사람들도 이거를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 무슨 이야기인지 이해는 하지만은 한 번도 해본 사람은 없어요. 나는 직접 그거를 무지하게 많이 해봤어. 진짜 저를 믿고 한번 해봐요. 그럼 분봉 안 나가. 여왕이 뿔뿔뿔 기어서 같이 기어 들어가요. 보여? 여왕 기어 들어가는 게 숯벌하고 막 이래 같이. 그리고 또 기어 들어가도 여기 출구를 3.69로 막아놨기 때문에 들어갈 틈이 없어가지고 못 들어가. 여기서 나중에 기다리고 있으면 여왕이 앞에 있다니까요. 그냥 잡아가지고 꺼내가지고 쓸 데 있으면 여왕 다른 데 쓰든지 안 그러면 포살시키든지. 포살시키면 돼 그냥. 그리고 딱 뒤집어가지고 그 다음날 뒤집어가지고 그때 다 벌 들어오고 난 뒤에 여왕을 잡아내면은 출구를 확 열어버려요. 그럼 막 다 쏠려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벌통을 뒤집어 가지고 왕대를 한 개만 남겨놓고 싹 다 잡아버려. 왕대를 싹 다 떼내버려. 왕대 한 개만 딱 뚜껑 닫아놓는 거 한 개만 딱 남겨놓고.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때 한 4일에서 5일 정도 있다가 여왕이 태어나. 여왕이 태어나가지고 교미 비행을 하고 들어오면은 이 통은 분봉이 없어요. 그냥 채밀군으로 바로 가는 거라. 꿀 대박 맞아요. 이제 그런 거를 어떤 걸 갖다 하냐면은 이거는 지금 강군 아니에요. 약군. 약군이 그걸 키워가지고 분봉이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니 차라리 여왕 잡아내버리고 채밀군으로 그냥 바로 가버리는 게 훨씬 득이라. 대신 분봉은 없는 거지. 이런 강군들은 여기서 분봉을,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런 벌통 하나가 채밀군을 꾸리려 그러면은 보통 몇 개 정도 꾸릴 수 있냐면은 아주 강군으로 키워야 두 군 내지 세 군을 채밀군을 꾸릴 수가 있어요. 근데 대박으로는 여기 그치 미련이 좋으면은 한 세 군까지 가능한데 저 밑에 지역 경쟁이 치열하고 이런 데는 한 두 군 정도만, 예? 채밀군 꾸리면은 끝이에요. 3차 분봉, 4차 나오는 분봉 나오는 거는 가을에 꿀 못 먹습니다. 먹기 힘들어요. 굉장히 어려워요. 제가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경험을 다 했기 때문에 내가 이야기를 해드리는 거라. 그러니까 지금 대박이라든지 환대통이 이제 겨우 봉구가 이제 형성이 돼 가지고 이제 내려오기 시작하고 이제 뭐 고추씨가 이제 하나씩 빠질라 그러고, 안 그러면 아직 고추씨 빠지지도 않는 게 있는데 그거를 눈이 빠지도록 기다리고 있다는 거는 그건 참 미련한 짓이에요. 차라리 그래서 여왕을 잡아내고 분봉열이 안 생겼잖아요. 분봉열이 안 생겼는데 여왕을 잡아내버리고 다른 데서 왕대 생기는 거에서 왕대를 찔러 넣어주면은 한 봉장에서도 분봉률이 생겨가지고 일찍 나오는 분봉군이 있을 거 아니에요. 거기서 남는 왕대를 하나를 찔러 넣어주면은 이거 분봉 안 나가요, 이 통은. 근데 그거를 할 줄 모르는 거라. 일단 벌 내검하는 것부터 겁을 내고 있는데 그게 되겠어요, 그게요? 계량통 같은 경우는 더 쉬워. 저기 계량통 같은 경우에는 내가 만약에 이 계량통이 약군이다 이게. 예? 근데 지금 뭐 아직 고추씨도 안 빠지고 봉판이 뭐 막 있고 막 이러면은 그냥 딱 소비 390 소비로 세팅돼 있잖아요. 두 개만 딱 봉판하고 먹이장하고 두 장만 딱 빼가지고 다 떼내버리고 소광대를 싹 다 떼내고 소초만 반으로 딱 잘라. 그러면 네 개가 나오잖아요. 390을 반으로 자르면 190 두 개가 나와. 한 장을 자르면은 네 개가 두 장을 자르면 네 개가 나오잖아요. 안 그러면 한 장을 더 자르든가. 그러면 석 장을 자르면은 여섯 장이 나오잖아. 근데 여섯 장 끼우기가 힘들어요. 다섯 장 끼우면 넣을 수 있는데. 그래가지고 190 대박 두 칸에다가 꼬질대를 갖다가 청계다리 두 개를 걸어가지고 거기다가 끼워가지고 간격만 어느 정도 맞춰가지고 벌이 다닐 수 있는 거리만 맞춰가지고 세팅을 딱 해서 딱 해놔놓고 이 벌통을 앞으로 드러내놓고 여왕을 잡아내는 거라. 여왕을 골라내요. 여왕 딱 잡아내버려 그냥. 이건 계량통이니까 여왕 찾을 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대박 세팅 딱 해놔놓고 여왕 잡아내보고 벌 여기 다 털어버리는 거야 그냥. 아, 그게 괜찮아요. 아무데나 놓고 그냥 대박 안에다가 그냥 툭툭 털든지 그냥 털고 나면은 막 벌이 막 날리고 막 이런 막 난리 부르스를 치는데 금방 안정돼요. 금방 안정돼. 그렇게 가지고 가면은 대박으로 바로 가갖고, 예? 채밀군으로 바로 가는 게 분봉 안 나와 여기서는. 그러면 아, 그거를 원래 이게 알고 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근데 이런 거를 누구 하나 이 방송으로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하는 사람이 없더라고. 나 참 그 신기해. 몰라서 안 해주는 건지 알고도 귀찮고 그러니까 안 해주는 건지. 근데 이런 그 요령을 서로 공유하고 하면은 내가 봤을 때는 참 좋을 것 같은데. 그거 뭐 대단한 기술도 아니에요 이거. 근데 지금 내 이야기를 들으면은 금방 이해가 오지, 그죠? 근데 거기까지 생각을 안 해봤잖아요. 아, 저거 분봉을 안 내고 어떻게 채밀군으로 갈 수 없을까? 이 생각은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거야 아마. 근데 거기까지는 생각을 안 해봤잖아 지금.
해보세요. 한번 실험 삼아 한번 해보세요. 공부도 무지하게 되고 진짜 좋은 정보입니다. 지금 이 내가 유튜브를 내보내면은 이 유튜브를 예전에 이 벌을 오래 만지신 원로분들도 제 영상을 다 보고 계세요. 지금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도 내 영상을 다 보고 있고, 보고 있으면서도 내가 하는 이야기는 알아듣지만은 한 번도 해본 분은 없을 거야 아마. 저는 수도 없이 많이 해봤어요. 그래서 성공도 많이 했고, 약군을 가지고 6월 달까지 분봉을 기다린다는 건 참 미련한 거예요 진짜. 안 그러면 빨리 합봉을 쳐가지고, 안 그러면은 분봉을 빨리 나오게 만들어 버리든가, 분봉 빨리 나오게 만들 수도 있어요. 그 방법은 내가 또 다음에도 내가 또 가르쳐 드릴게. 한꺼번에 너무 많이 가르쳐 드리면은 헷갈리니까는 분봉열이 안 생겼잖아요. 강제로 자연 분봉 나오게도 만들 수 있어요. 안 될 것 같아요? 나하고 내기 할까요? 다 해봤던 겁니다. 분봉열이 빨리, 저는 여기 봉장에 벌이 지금 한 20 한 몇 군 정도 있어요. 여기 이제 벌을 분봉을 다 받아야 되는데, 한 두 통, 세 통이 분봉열도 안 생기고 계속 가는 거라 짜증 나잖아요. 이거 한 달만 이거 벌 받는 거 기다려봐요. 진짜 막 돌아버린다니까요. 굉장히 힘들어요, 이거 기다리는 게. 그런데 분봉 나오게 만들어, 강제로 분봉, 자연 분봉이 나오게 만들어 가지고 분봉을, 구황을 분봉 나오게 만들어 버려요. 안 그러면 구황을 포살시켜 가지고, 그렇게 되면 구황을 꺼내 가지고 포살시켜 버리고 그걸 채밀군으로 바로 가버려. 그거 꿀 대박 납니다, 그거. 아, 이것도 여기 이 벌이 굉장히 좋은 벌이었었어. 작년에 이 벌통에 꿀을 바켓으로 두 바켓을 먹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계량통으로 내려가지고 월동을 내가지고 한 사람이 와서 이걸 이 벌을 가져가 버려서 이 종잣벌을 종봉으로 쓰려고 그랬었는데, 아, 와서 또 매달라고 달라 그러는데 안 줄 수도 없고. 여기 이제 같이 이제 하는 벌들이 저게 또 저 한 두 군이 있어요. 저쪽에 한 군하고 저기 한 군하고. 원래는 저 두 군 중에서 하나를 개상을 올려가지고 이제 계속 거기서 이제 종봉을 이제 원래는 인공분봉 그 두 군에서만 인공분봉을 뽑아내고 흑색종 한 군에서 뽑아내고 두 가지 벌 종류를 가지고 원래는 종봉을 이제 뽑아낼 겁니다.
아이고, 오늘 분봉 한 통 나와야 되는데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아우, 이거 봐봐요. 오늘 아침에 영하 1.5도, 영하 2도 가까이다 막 살얼음이 싹 얼어가지고 막 싹 다 냉해 입었었는데 이상하게 또 그냥 또 살아나네 또. 그래요. 영상 내용이 너무 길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줘요. 감사합니다.